평화라고 하는 단어는 듣기만 해도 마음이 참 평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평화 그러면 괜히 마음이 차분해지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평화를 기대합니다. 아마 나는 평화가 싫어, 나는 전쟁이 있는 게 좋아, 늘 나는 싸우는 게 좋아 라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정상은 아니겠죠. 그래서 전, 정상적인 사람, 건강한 사람은 누구든지 평화를 기대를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평화를 깨는 수단과 평화를 지키는 수단이 같기도 하고, 또 평화를 기대하면서도 평화를 깨는 행동을 우리 스스로가 많이 하곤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누군가가 탱크, 무기, 뭐 이렇게 비행기를 끌고 와서 전쟁을 일으키면 평화가 깨어집니다. 평화롭던 나라들이 뭐 어수선 엉망이 되는 거죠. 그 깨어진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또다시 무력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평화를 깨는 도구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가 같은 모습을 보면 아, 참 현실이 이렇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도구는 누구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중요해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러나 어쨌든 이 그 도구가 잘못된 사람의 손에 들리게 되면 언제든지 평화가 깨어지게 되는 형편입니다. 뭐 가끔은 간혹은 아주 착한 힘센 사람이 이렇게 도구를 잘 사용하면 평화가 유지될 수도 있지만, 그 착한 힘센 사람보다 더 힘센 나쁜 사람이 또 등장 짠 하고 등장하게 되면 평화가 또 깨어지게 되는 거죠. 결론은 이 땅에서는 완전한 평화를 기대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뭐 거창한 전쟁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우리 개인의 일상에서도 보면 우리 스스로가 평화를 기대하기는 하지만 평화를 깨는 행동들을 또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약간 우스갯소리이기는 합니다만 어, 여러분 전기를 많이 쓰시는 분들 또 평화를 깨는 데 동참하는 사람들이고요. 큰 집에 사시는 분들일수록 평화를 깨는 데 동참하는 분들입니다. 심지어 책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평화를 더 많이 깨는 사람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환경 문제입니다. 지금은 뭐 전쟁도 평화를 해치는 큰 문제이지만 환경 문제도 평화를 해치는 큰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대표적인 환경 문제 그러면 지구 온난화 문제인데, 지구 온난화 때문에 대홍수가 일어나기도 하죠. 극심한 가뭄이 들기도 합니다. 평화롭던 사람들, 안전하게 살던 사람들이 자연재해로 인해서 큰 어려움들을 당하는 게 평화가 깨어지는 거죠. 근데 이런 이제 지구 온난화 문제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온실가스들 때문에 생겨난다고 그러잖아요. 대기 중에 있는 여러 가지 온실가스들이 그 열기를 머금고 있어서 지구가 점점점 더 이제 뜨거워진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온실가스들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이산화탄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뭐 탄소 중립, 이산화탄소 없애기 그런 운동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이 이산화탄소가 언제 많이 발생하느냐 하면 무슨 어떤 산업화 공장들 돌아갈 때 막 이렇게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도 시멘트를 우리 집 짓는 데 사용되는 시멘트를 만들 때가 이산화탄소가 제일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큰 집에 사는 사람일수록, 우리나라 집은 대부분 시멘트니까요, 큰 집에 사는 사람일수록 이제 환경 오염에 이제 일조를 하고 있는 거고, 뭐 그래서 평화를 깨는 사람이다라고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기도 많이 사용할수록 전기 만드는 것도 이 석탄 화석 연료를 사용하니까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것도 이산화탄소 많이 발생시키는 거고, 이제 우리가 환경 오염시켜서 스스로가 평화를 깨는 거라는 거죠. 제가 깜짝 놀랐던 것은, 여러분, 종이 만드는 게 더 나쁜 게 많이 나올까요? 비닐 만드는 게 나쁜 게 많이 나올까요? 저는 이제 비닐은 나쁘고 종이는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자료를 보다 보니까 어, 비닐을 만들 때보다 종이를 만들 때가 이산화탄소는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 책 많이 보는 분들도 나무도 베어서 그러죠. 여러분 이제 아, 그래서 이제 책 안 봐야 되겠구나, 아멘 그러시면 곤란하겠죠. 여튼 여러분, 이 이야기의 결론은, 결론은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평화를 원하고는 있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평화를 깨는 일에 동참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들 속에는 답이 없다는 얘기를 미리 드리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해야 될 참된 평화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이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드리는 주일입니다. 예배하는 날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오늘 말씀을 쭉 나누겠지만 예수님 시대에도 막 이렇게 평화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생각하시고 또 추구하시는 평화와 사람들이 생각하고 추구했던 평화의 방식들이 많이 달랐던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를 얻는 길을, 참된 평화를 얻는 방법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뭐 예루살렘에 평상시에도 이렇게 왕래를 하셨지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의 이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앞서서 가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말의 뜻이 이렇습니다. 예루라고 하는 말은 어떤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요. 살렘은 샬롬 잘 아시죠? 평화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자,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평화의 도시에 왕으로 들어가신다라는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스가랴 구 장 말씀에 보시면 내 왕이 너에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곧 나귀 새끼니라, 이런 예언이 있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왕이 임하신다 그랬던 거죠. 아니, 왕이면 멋지게 들어가야 될 텐데 나귀를 타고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이거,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미 오래, 예수님 오래 전에 예언을 한 겁니다. 장차 평화의 왕이 오실 텐데 그분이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것이다, 그런 뜻인 거죠. 히브리서 칠 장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을 예표하는 살렘 왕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은 살렘의 왕인데 살렘이라고 하는 곳이 예루살렘의 옛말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왕이라는 뜻이고 곧 평화의 왕이라고는 뜻이죠. 이런 말씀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예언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말씀 뒷부분을 다시 보시면 예수님은 이곳 예루살렘 평화의 성을 향해서 앞장서서 가십니다. 제자들을 이끌고 적극적으로 가시는 모습이죠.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평화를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종합을 해보면 예루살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이 장면은 평화의 성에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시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평화의 성에, 평화의 도시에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실 때에 사람들이 이런 반응들을 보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다가 이렇게 펼쳐서 깝니다. 겉옷을 길 위에 편다는 말은 어떤 왕이 즉위할 때 왕에 대한 존경을 표시하는 그런, 그리고 왕을 환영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말씀에서는 이 겉옷뿐만 아니라 나뭇가지들도 깔았다는 표현도 나오고요.
또 요한복음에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이 종려나무를 흔든다는 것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장군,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왕을 이렇게 환영하거나 축하할 때 했던 그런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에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런 모습들은 마치 왕의 즉위식을 연상케 하는 그런 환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왕으로 입성을 하셔서 예루살렘의 평화를 회복시켜 주실 것으로 사람들이 기대했기 때문에 이렇게 환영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약 이천 년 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평화의 왕으로 인정하면서 환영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평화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실 분입니다. 이천 년 전에도 그러하였고 지금도 그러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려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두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평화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평화를 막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다는 말이죠. 환영했는데 그들이 생각하는 평화와 예수님께서 생각하신 평화에는 간극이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는 거죠. 모두가 다 평화를 바라지만 사람들 사이에서도 각자가 어, 바랬던 또 이루고자 했던 평화의 방식들은 다 달랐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들이 다, 다 평화를 바라는 사람들이었고 나름대로의 방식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기대를 했죠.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오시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루살렘을 이제 완전히 다 이렇게 흡수하시고 예루살렘을 다 손에 넣으신 후에 왕으로 등극하실 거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병든 자 고치시고 귀신 쫓아내시면서 사람들에게 그 능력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야, 예수님의 능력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이제 로마도 끝났어. 이제 예루살렘은 온전히 우리나라로 해방되는 거야. 독립하는 거야. 이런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에 이렇게 노래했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그래서 호산나 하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을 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은 어떤 기대를 했다고요? 그들이 가졌던 기대, 평화의 기대는 예수님께서 정권 잡고 로마 압제에 반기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가 독립하는 것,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 따르는 무리들은 이런 방식의 평화를 기대를 했고요. 예수님을 반대했던 종교 지도자들도 역시나 평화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어떻게 어떤 평화를 기대했냐면, 예수라고 하는 저 사람, 예수만 없애면 우리 민족, 유대 민족이 그냥 사는데 별 문제 없어, 평화가 다가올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그들의 눈에는 예수라는 존재가 평화를 깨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막 호산나며 환영하고 이렇게 외치니까 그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이 얘기는 좀 그만 좀 사람 선동하고 당신이나 당신 제자들이나 사람들 선동해서 이렇게 사회를, 특히 우리, 우리 민족, 유대 민족, 우리 사회를 복잡하게 하지 마시오. 사람들 선동하지 마시오. 그런 의미가 담긴 표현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사람들 막 선동을 해서 사회를, 유대 공동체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볼 때 예수님은 평화를 파괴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예수라는 사람만 없애버리면 평화가 찾아올 거다. 그래서 예수님 죽일 방도를 찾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죠. 예수 저 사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이면 이제 잠잠해질 거야. 평화가 찾아올 거야. 그런 기대를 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각 사람들이 각각의 방식대로 평화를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평화의 문제는 동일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도 다 각자의 삶에서 우리가 속한 어느 공동체에서 평화가 유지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거죠. 우리나라도 평화로워야 되겠고, 우리 직장도 평화롭고, 가정도 평화롭고, 교회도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평화로워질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평화를 추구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때는 이런 방식 저런 방식으로 평화를 추구했는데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이 평화를 추구하는 방식들은 각자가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어떤 평화를 해칠 만한 어떤 갈등을 이 생겼을 때 그 갈등을 해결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방법도 사람마다 좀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그래, 교회 안에서는 은혜롭게 지나가야 되니까 무슨 문제가 생겨도 잘 덮고 지나가는 것이 평화로운 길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교회 안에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썩은 것은 도려내야지, 결국 또 곪고 또 곪을 텐데 지금 도려낼 때는 아파도 썩은 것은 도려내야 나중에 이제 참된 평화가 찾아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방식이 옳을까요?
개인적인 신앙에서도 평화를 추구하는 방식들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어떤 평화를 누리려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편안한 게 진짜 평화지, 그러면서 다른 거 다 뭐 어떻더라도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마음 다스리는 그런 훈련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주머니가 든든해야 진짜 이게 뭐 마음도 편안해지는 거지, 주머니가 든든해야 평화가 찾아오는 거야. 가정의 평화든 내 평화든 지갑이 든든해야 평화로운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실제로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방식이 옳을까요? 마음이 먼저입니까? 지갑이 먼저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이 여러분의 삶을 평화롭게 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답은요, 정답은 제가 서론에 조금 말씀드렸는데, 정답은 우리들 속에는 답이 없다입니다. 우리들 속에는 답이 없습니다. 이런 방식 저런 방식 나름대로 다 추구할 수 있지만 그 어느 방법도 온전한 평화를 줄 수는 없다는 얘기죠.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 사람들이 이제 온전한 방법을 아직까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도 각각 다른 방식대로 평화를 추구하고는 있었지만 진정한 평화의 방식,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평화의 도시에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신다는 사실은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이 뭐 해줄 것이라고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평화를 가져오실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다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그 성을 보시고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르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이 말은 몰랐다는 얘기죠. 그 당시에 사회적인 분위기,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의 분위기, 사회적인 분위기, 제자들, 여러 사람들이 참된 평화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참된 평화는 무엇입니까? 흔히들 우리는 평화라고 하면 전쟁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잖아요. 전쟁 없으면 평화로운 상태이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전쟁이 없는 상태보다 사실 더 높은 수준의 단계입니다. 성경에 보면 평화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구약의 샬롬이라는 말이나 신약 성경에 사용됐던 헬라어 중에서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가 평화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들은, 이 말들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더 넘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부터 나오는 구원, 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부터 나오는 은혜, 그런 상태가 샬롬의 상태, 에이레네의 상태, 즉 평화의 상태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한 평화요, 영원한 평화입니다. 우리 국가와 국가 사이에서 전쟁이 없는 동안에는 잠시 동안은 평화로울 수 있지만 또다시 전쟁이 일어나면 평화는 깨어지고 맙니다. 한시적인 평화라는 거죠. 한 나라 안에서 좋은 지도자가 등극을 해서 나라 백성들을 아주 평화롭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또 얼마 가지 못해서 지도자가 변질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 지도자가 바뀌게 되면 나쁜 지도자가 올라오게 되면 그 평화를 보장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완전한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 인간은 아담 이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상태입니다. 그런 깨어진 상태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잘 아시듯이 그 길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오면 매일 뭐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지금 들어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 완전한 평화를 이루는 길이었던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제자들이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예수님이 여러 차례 말씀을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쪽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해 주셨지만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 주, 내가 죽는, 죽고 살아난다 이 얘기하시는데 죽는 것이 왜 승리가 되는지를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죠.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 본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이 이기는 사건이 아니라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승리한 사건이셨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죄값을 치르신 이후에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십자가 그러면 사형의 도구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승리의 도구요 평화의 도구이며 구원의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나 성도님들의 개인의 삶, 가정에서도 어떻게 참된 평화가 임할 수 있겠습니까? 뭐 갖가지 방법들로 다 우리가 평화를 추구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 길입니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해져야 성도들 간에도 교회 안에서도 가정에서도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 보고 신앙생활한다. 절대적으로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일 없지만 뭐 교회들마다 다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뭐 믿음이 없어서 다투는 것 아니에요. 다 믿음 좋은 사람들. 심지어 여러분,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디 뭐 어디 무슨 총회나 그런 데 가면 뭐 목사님들끼리도 싸우거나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이라 그렇다는 겁니다. 내 생각이 있고 내 색깔이 있기, 내 색깔이 있기 때문이죠. 좋은 사람들끼리도, 믿음 있는 사람들끼리도 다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인 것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내 속에는 가능성이 없다. 나의 평화를 위한 나의 노력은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내 방식은 완전할 수가 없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맺혀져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의견 합의를 이루지 못할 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해요. 그럼 저 사람이 나한테 저렇게 해봐라고 하면 나도 자지, 자존심이 있지. 나도 내 생각이 있는 사람인데, 나도 줏대가 있는데 그러면서 괜히 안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너 아무개야 그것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그 하나님 말씀 한 말씀으로 끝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 지금 멈춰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멈추라 하실 때 아멘 하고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런 방식들로 교회의 문제들, 교회의 갈등들, 또 가정의 문제들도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사람 봐서는 못 참지만 하나님 봐서는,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면 참을 수가 있고 그 결과 평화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여러분, 가장의 권위가 많이 무너져들 있잖아요. 가장의 권위 없지만 가족 구성원들의 각자 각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을 향한 뜻, 또 가족을 향한 뜻 말씀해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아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면 가정의 질서도 세워지고 가정의 권위도 바르게 세워지며 평화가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평화의 방식 옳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평화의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오늘 종려주일에 여러분의 가정과 심령 그리고 우리 한일교회 위에 하나님의 큰 평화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참된 평화 간절히 바라지만 우리 각자의 방식대로 그 평화를 추구할 때는 온전한 평화가 오지 못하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온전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일교회와 한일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과 우리 각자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